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구 Jungbaewoo의 Jungbaewoo입니다. 최근 연예인들의 층간소음 문제가 연이어 터지고 있죠. 이번엔 비제이 준아야모하니가 층간소음 문제에 휩싸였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다뤘던 비제이죠. 친분이 하나도 없는 비제이 지코와 이상호에게 색드립을 하고 조롱을 했었죠. 그분은 간도 썩어서 다른 데도 썩은 색깔일 것 같아. 군대 간 비제이 보고 화장실 많이 이용하겠네 라는 드립을 쳤죠.
그분은 간도 썩어서 다른 데도 썩은 색깔일 것 같아. 아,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도 못하겠는데 화장실 많이 이용하시겠네.
웃기려고 한 드립이었지만 문제는 웃기지가 않았죠. 게다가 친하지도 않은 사이였습니다. 이제는 층간소음 문제 때문에 기사까지 뜬 상황이네요. 옆집의 아프리카티비 역캠 비제이 문제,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천이십 년 작년 가을 어딘가에서 시도 때도 없이 웃음소리, 비명소리, 쿵쾅거리는 소음, 음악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친구들을 초대하여 신나게 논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소음원은 최근 들어 대량의 전자기기, 조명, 스피커, 기타, 장난감 오토바이 등을 택배로 받기 시작한 옆집이었습니다. 그 비제이가 준하죠. 옆집 여자는 저희 집 둘째가 생후 삼십팔 일, 피덩이보다 조금 더 큰 두부 정도일 때 매일같이 아이의 울음소리가 시끄럽다며 어떻게 좀 하라고 문에 포스트잇을 붙이고 하루가 멀다 하고 문을 두드리던 그 여자였습니다. 비제이 준하가 먼저 시끄럽다고 지적을 했는데 나중에는 본인이 더 시끄럽게 하는 상황이 왔네요. 복수인가요? 어떻게 방송했는지 보실까요? 오토바이 장난감을 타면서 오토바이 춤을 추고 물구나무, 그랜절은 기본에 소리도 지르고 수박을 뒤집어 쓰기도 하고 노래 틀면서 춤추는 리액션도 하네요. 덧붙임 일월 십칠일 어젯밤 열 시부터 계란 오십 개, 요구르트 백 개를 십 분에 먹기를 한다고 며칠간 문 앞에 둔 계란과 요구르트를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소리치던 옆집 여성은 십팔 일 새벽 한 시경 스스로 일일구 앰뷸런스를 불러 병원에 갔습니다. 야, 진상도 이런 진상이 없습니다. 하다하다 요구르트하고 계란 푸푸하다가 일일구까지 부르네요. 일일구 불러서 응급실을 왜 갔지? 저런 걸로 응급실 간다고 의사가 해줄 수 있는 건 없거든요. 그냥 토하고 쉬어야지 뭐. 방법이 있나? 지난 십일월에는 비제이 노래하는 코트한테 시선강 드립을 쳤다가 논란이 크게 된 적도 있었습니다. 저 페미니스트 아닙니다. 적당히들 하세요. 시선강이란 말이 남성을 혐오하는 페미니스트 사이트에서 생긴 말이라는 것을 몰랐을 뿐입니다. 남자 아주 좋아합니다. 여자가 남자를 보며 시선강할 수도 있지요. 남녀평등, 남녀평등, 끄덕끄덕. 예, 뭐 그렇다네요. 두 달 전에 감스트 뇌진탕 사건 아실 겁니다. 크로마키가 머리 위로 떨어져서 뇌진탕으로 입원도 하고 후유증으로 방송하면서 토까지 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장난이 많으신 분인가 봅니다. 이 사건으로도 장난쳤었네요.
스트님 지금 아프셔? 그래? 그럼 지금 집이 아니겠네? <laughs> 주인 없는 집이라 알아? 아, 장난이야. 방방바 해. 아, 방방바 하라고. 심각하셔? 아, 몰랐어 그 정도인지. 아, 이 새끼들 또 지랄이네. 뭔 말을 못하겠어. 병문안 갈게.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병문안 갈게. 아, 몰랐다고. 기사 못 봤어. 나는 감투스님 그 유튜브 올라온 것도 못 봤어. 장난이야 얘들아. 방방바 해. <laughs> 감스님 아픈데 옆에서 치킨 뜯기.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맛있겠지? <laughs> 맛있겠지? <laughs> 코에다가 하시면 존나 냄새 맡아봐. 맛있겠지? <laughs> 아우, 아우, 맛있다. <laughs> 야무지게 먹지. <laughs> 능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감투스님. 제가 그런 의미로다가 리액션 해드리겠습니다.
누워있을 때 우리 식사할 텐데.
감투스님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준아 하트 다비님 이 개월 연속 구독
<laughs> 나오세요. 제가 응원합니다. <laughs> 뭘 능욕이야. 아 진짜 뇌출혈까지 오셨다고? 진짜야? 장방바 해 얘들아.
이것도 웃기려고 한 드립인 것 같은데 내가 웃음을 잃어버렸나? 저만 재미없는 거 아니죠? 이런 사건들 외에도 매니저 노예 사건하고 알바생 비하 사건도 있네요. 신기한 건 이 많은 사건들이 두 달, 세 달 안에 다 벌어진 사건입니다. 매니저를 구합니다. 운전 필수, 일주일 이십사 시간 스탠바이, 준아 방송은 다 봐야 함, 컴퓨터 전자기기 등을 잘 다룰 수 있어야 함, 센스 테스트 해볼 것임, 포토샵 가능해야 함, 준아를 케어할 만한 멘탈이 필요함, 방송 전, 방송 중엔 극도로 예민, 준아의 방송 욕심을 존중하고 지지해야 함, 준아 집은 곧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방송 전후로 세팅, 청소 필요. 아니 무슨 청소까지 시켜. 이러다 빨래 바까지 해달라 하겠네. 수직 관계이기 때문에 되도록 준아보다 어렸으면 좋겠음. 눈치가 빨라야 하고 잡일을 잘해야 함. 알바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음. 하도 어이가 없었는지 시청자가 댓글을 답니다. 존나 바라는 게 많냐. 연봉 일억, 매달 보너스, 숙식 백 퍼센트 무료 준다고 해도 안해 키키키. 아니 씨부레 내 돈 주고 내 입맛 맞는 사람 구한다는데 다재다능한 사람 바라지 일 못하는 무능한 사람 돈 줘가며 쓰고 싶겠냐. 원래 고용주 입장에서는 돈 더 주더라도 이것저것 다 할 줄 아는 사람 뽑고 싶음. 내 알하 시어머니 충아 꺼지고 나가서 바코드나 찍어 엠생 아창인생아. 기분 나쁜 일이 있었나? 왜 이렇게 화가 나있지? 준아라는 비제이는 주목받은 지 몇 달 안 됐는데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은 거 보면 조만간 말실수 크게 한번 해서 영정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말투도 보면 일반적이진 않죠. 시선강간이라는 단어를 쓴다던가 친분 일도 없는 비제이 두 명한테 색드립을 날리고 아픈 사람 조롱을 하고 나가서 바코드나 찍어 엠생아 라는 말을 하는 거 보면 아프리카 시청자와 편의점 알바 같은 사람들을 평소에 본인보다 밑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나 봅니다. 층간소음 기사가 나온 다음날에는 방송 켜서 사과 방송을 했죠. 옆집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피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과 방송이 아닙니다. 그냥 어그로 방송이고 저 때도 그냥 웃으면서 방송하고 어디서 많이 보던 선글라스 끼고 우참하고 어그로 방송이었죠. 메모장에 알바 구한다고 해놓고 월천스폰 알바 구함 수고. 월천스폰은 뭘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큰 잘못은 아무 잘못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다. 물론 준하가 잘못을 했지만 당장 영정 먹어야 될 행동을 한 건 아니죠. 하지만 짜잘한 잘못들이 너무 많아요. 방송 시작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된 비제이인데 말이죠. 지금까지는 괜찮다고 해도 큰 사고 쳐서 영정 먹고 나락 가버리면 나중에 후회해도 늦습니다. 지코 이상호 색드립 사건 때랑 감스트 조롱 사건 때도 사과하면서 우참하고 다음날 바로 지코랑 술먹방 합방하고 전혀 문제인식을 하지 못하죠. 그때 술먹방 마무리는 지코 얼굴에 토하면서 마무리됐었죠. 아마 한 오, 육 년 전이었으면 크게 뜨지 않았을까 싶네요. 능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열심히 하려는 모습도 있고 내숭이나 창피함이 없더라고요. 겨울에 얼음 위에서 물 맞고 장난감 오토바이 끌고 강남 가서 어그로 방송하고 탕수육을 발로도 먹고 사람을 끌어들이는 힘도 있는 것 같네요. 방송 시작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유명 비제이들하고 합방도 많이 했죠. 비글즈에도 잠깐 나왔고 남순, 김인호, 지코, 세야하고 벌써 합방을 다 했네요. 이런 능력들을 나쁜 어그로가 아닌 좋은 쪽으로 쓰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힘도 되게 세더라고요. 대한민국 여경보다 팔굽혀펴기를 잘하네요. 오토바이 위에서 손 안 짚고 물구나무 서서 사쿠라보도 하고 대단하구만.
야! 야! 덤벼 이 새끼야!
뭐야, 저거 어떻게 했누?